안녕하세요, 팍찐입니다. 어, 이번에 소개할 놀이는 어, 탁구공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놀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거나 교실 체육 시간에 활용하면 정말 재밌고 즐거운 탁구공 놀이 함께 출발합니다. 삼목 빙고 게임 보여드리겠습니다. 같은 색깔의 탁구공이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세 개가 연속하면 빙고가 되어 승리하는 운과 집중력이 요구되는 탁구공 삼목 빙고 게임 함께 보시죠. 먼저 멋진 선생님부터 출발하겠습니다. 아, 아웃입니다. 아, 아깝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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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욱진 선생님 잘하고 있어요. 어, 막았습니다. 이야, 아깝습니다. 어, 한 개만 들어가면, 아, 아까워요. 자, 욱진 선생님 마지막 기회 같아요. 아, 아웃입니다. 아, 과연, 과연, 아, 안 들어가고 있어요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이렇게 해서 세 개가 대각선 어디에서 욱진 선생님 이겼습니다. 예, 삼목 빙고 게임 두 명이 한 팀이 되어서 직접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 멋진 팀은 어, 노란색 공을 택했고요. 자, 욱진 팀은 흰색 공을 선택했습니다. 어, 계란판을 가운데 두고 서로 마주 어, 보고 있습니다. 자, 한 개씩 던지면서 번갈아 가면서 던지고요. 던지고 나면 다음 사람이 어, 그 옷 마크에서 던지면 됩니다. 알겠죠? 그래서 먼저 세 개가 나란히 되거나 대각선 되면 이기는 그런 놀이입니다. 자, 출발하겠습니다. 어, 아, 아웃입니다. 예. 아, 아깝습니다. 이야, 투바운드 좋아요. 어, 놔두세요. 투바운드 굉장히 인정입니다. 아, 힘이 세요. 자, 오, 우리 하얀 팀 잘하고 있어요. 욱진팀. 이야, 차례대로 해주십시오. 자, 아, 못 막았습니다. 자, 이야, 막았습니다. 그거 가지고 있고요. 아우, 아, 멋진 팀 안 되네요. 자, 어, 어, 막아야 돼요. 못 막았어요. 아, 뭐, 아직 못 막았습니다. 아, 못 막았어요. 자, 자, 욱진팀이 승리했습니다. 이렇게 팀으로 운영해도 멋진 게임이 되는 삼목 빙고 게임이었습니다.